자, 오늘은 이제 ITQ 한글 문서 환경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이제 시험지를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이제 내 피씨 문서 ITQ 이렇게 만들죠. 수험번호, 성명 이렇게 이제 한글 파일을 만들어서 이렇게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수험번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홍길동 이렇게 저장을 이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꼴은 기본 함초롬 바탕이죠. 십 포인트 검정 줄간격 백육십 퍼센트 양쪽 정렬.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돼 있죠. 함초롬 바탕 십, 보기 폭 맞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함초롬 바탕 십 폭 맞춤. 그 다음에 편집 용지 요걸 설정해야겠죠. 여백 이제 요건 이제 파일 편집 용지 요걸 해야 되고 에프 칠 키를 바로 눌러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이제 단축키가 생각이 안 나면 이제 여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파일 편집 용지 여기 설정하죠. 왼쪽 오른쪽 이제 십일 위쪽 아래쪽 십, 머릿말 꼬릿말 십, 제본 영이죠. 이렇게 하면 이제 또 연, 용지도 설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까지죠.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를 이제 설정하면 되는데, 문제가 이제 이렇게 있고 총 세 페이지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페이지를 나눌 때는 이제 Alt, Shift, Enter 이렇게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일, 이 번이 여기고 삼, 사 번 여기 이렇게죠. 나머지는 이제 문서 작성해서 삼, 사 번은 두 번째 페이지고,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Alt, Shift, Enter 하면 하나 더 이제 생기죠. 페이지가 총 세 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저장이 잘 돼 있고 이제 페이지를 나눴고 용지 설정, 글꼴 됐죠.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 문서 환경 설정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